안녕하세요. 무비프레스 시청자 여러분, 호스트 스탠리입니다. 오늘은 좀 심각하다면 심각하다고 볼 수 있는 주제고요. 흥미롭다면 흥미롭다고 생각할 수 있는 주제인데, 영화 산업의 미래 어떻게 될 것인가 라는 주제입니다. 첫 번째 시간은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영화 산업이 그리고 극장 산업이 크나큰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이러다가 영화가 없어지는 게 아니냐, 영화 산업 자체가 붕괴되는 게 아니냐, 이런 걱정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역사적으로 보면은 영화 산업의 위기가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오십 년 전, 육십 년 전에 이미 영화 산업은 전멸의 위기까지 닥칠 정도로 크나큰 위기 상황에 놓인 적이 있었다. 그 얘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도 많이 보시는 텔레비전. 텔레비전은 사실 기술적으로는 이미 이십 세기 초에 다 개발이 됐는데요. 사십 년대에 원래 이제 공급을 하려다가 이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는 바람에 사십 년대에는 많이 보급이 안 되고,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는 천구백사십오 년 이후부터 슬슬 보급이 되기 시작하다가 천구백오십 년대에 유럽과 미국에서 급속하게 보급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좀 늦어서 육십 년대 중반 이후부터 보급이 되기 시작했지만, 특히 미국은 오십 년대 텔레비전이 엄청나게 보급이 되면서 직접적으로 영화 산업에 큰 위기를 가져오는 원인이 됐죠. 말하자면 그 이유는 텔레비전이 영화의 대체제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대체제라는 건 뭡니까? 다른 게 있으면은 필요가 없어지는 거, 먼저 있던 거를 대신할 수 있는 거. 물론 당시의 텔레비전은 지금의 텔레비전에 비교하면은 여러 가지로 기술적으로 부족한 게 사실입니다만, 일단 중요한 게 뭡니까? 동영상 그리고 음성을 보낼 수 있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영화관은 집에서부터 극장까지 가서 봐야 돼. 근데 텔레비전은 거실에서 또는 안방에서 스위치만 켜면은 거기서 쇼도 나오고 드라마도 나오고 음악도 나오고 이런 기능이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급속하게 텔레비전에 빠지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헐리우드도 오십 년대에 텔레비전 때문에 아주 심각한 매출 감소를 겪었습니다. 그냥 관객이 뚝뚝 떨어지는 거예요. 그 전까지 전 세계 영화를 호령하던 헐리우드의 스튜디오 시스템은 자기네들이 영화를 만들면 자기네 전속 배우들이 등장해서 전속 감독들이 또 영화를 찍어가지고 뮤지컬, 에스에프, 드라마 온갖 화려하고 재밌고 신나는 영화를 만들어서 꿈의 공장이라는 이름을 얻을 정도로 전 세계를 지배했는데 텔레비전 때문에 심각한 위기를 맞게 된 거죠. 또 조금 지나면은 흑백으로 시작한 텔레비전이 컬러로 바뀝니다. 오십 년대부터 본격적으로 컬러로 바뀌기 시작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뭐 굳이 영화관까지 안 가더라도 집안에서 컬러로 드라마나 또는 티비 시리즈 이런 걸 보기 시작하면서 사람들이 극장의 발길을 뚝 끊었던 거죠. 그래서 미국도 육십 년대까지 영화 산업이 극심한 침체를 겪습니다. 아, 이러다 보니까 헐리우드 스튜디오에 있는 그 높으신 분들이, 사장님들이 야, 텔레비전 저 가만 내비두면 안 돼. 저거 싹을 잘라버리자, 죽이자 이래가지고 처음에는 텔레비전하고 적대적인 정책을 펼칩니다. 그 대표적인 게 자기네 전속 배우들, 무비 스타들은 절대 텔레비전에 가서 일하지 못하도록 만들고, 또 스태프들도 티비 쪽에 가서 일하지 못하도록 만들고, 감독들도 당연히 티비 드라마를 만드는 거는 뭐 어림도 없었죠. 또 하나 헐리우드 스튜디오가 내놓은 전략이 뭐냐면은 텔레비전하고 차별화하기 위해서 큰 스크린, 입체 사운드, 전면 칼라를 도입합니다. 사실 칼라 영화도 이미 뭐 예전에 개발된 기술이었는데 오십 년대까지는 헐리우드도 굳이 컬러 영화를 많이 만들 필요가 없었어요. 근데 흑백 텔레비전이 치고 나오니까 그 전까지는 흑백으로 만들어도 손님이 잘 들었는데 텔레비전이 흑백으로 나오니까 이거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모든 영화를 칼라로 만들기 시작하고 대작 영화로 만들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지금도 우리가 즐겨보는 칠십 밀리미터 와이드 스크린의 거대 영화들, 뭐 아라비아 로렌스라든가 벤허라든가 또는 십계 같은 대작들이 만들어지기 시작했던 겁니다. 감히 텔레비전으로는 상상할 수도 없는 엄청난 규모의 영화를 화려하게 만들었던 거죠. 그래도 텔레비전으로 가는 관객의 발길을 되돌리기는 어려웠어요. 어, 그래서 결국 생각한 게, 야, 이거 안 되겠다. 적을 이길 수가 없으면 적과 화해해라. 이래서 또 육십 년대 말부터 영화 산업은 텔레비전 산업하고 적극적으로 교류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자기네들이 만들었던 옛날 영화들을 텔레비전 채널에 방송할 수 있도록 판권을 팔아주죠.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같은 명작 영화가 텔레비전에서 방송이 되고 엄청난 시청률을 올립니다. 그것 때문에 영화사는 부가 수입이 생기고, 더 지나면은 아예 영화사에서 텔레비전 드라마를 제작도 하기 시작해요. 육십 년대 말 칠십 년대부터는 영화 산업과 텔레비전 산업의 행복한 동거가 시작이 되는 거죠. 산업적으로 협조를 합니다. 또 텔레비전 드라마를 연출하던 감독들이 영화 산업으로 넘어와 가지고 American New Cinema라는 아주 새로운 형식의 영화를 만들면서 점차 점차 텔레비전과 영화 산업이 이제 합작하기 시작하는데, 그래도 영화관을 찾지 않게 된 그 발걸음을 돌리게 된 거는 쉽게 극복하기 어려웠어요. 그러다가 두 사람이 나타나면서 큰 사고를 치게 되죠. 그게 바로 누구냐? 스타워즈를 만든 조지 루카스, 그리고 조스를 만들었던 스티븐 스필버그. 이 두 사람이 블록버스터라는 거를 시작했습니다. 왜 블록버스터냐면은 거의 한 블럭을 초토화시킬 정도로 엄청나게 큰 폭탄이 떨어진다, 이런 비유가 이전부터 있었는데, 조스하고 스타워즈가 박스오피스에서 어마어마하게 히트를 한 영화가 됐던 겁니다. 그리고 조스나 스타워즈 둘 다 기존 텔레비전에서는 볼 수 없었던 스펙타클, 과감한 표현들, 뛰어난 상상력들, 이래서 반드시 이 영화는 극장에서 봐야만 된다. 극장에서 영화를 볼 이유를 다시 찾게 만들어준 영화가 바로 스타워즈와 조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두 영화 때문에 관객들이 엄청나게 다시 극장 앞으로 몰려들기 시작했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블록버스터가 영화의 한 틀로 자리를 잡으면서 지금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마블 영화까지 수많은 물량을 투입하고 스타들을 많이 투입하고 장르도 사이언스 픽션, 판타지, 텔레비전에서 표현하기 힘든 극단의 호러, 스릴러 이런 영화들을 이제 만들기 시작하면서 미국도 칠십 년대부터 다시 영화관이 부흥하기 시작했고, 팔십 년대에 이어져 오면서는 스필버그 사단이라고 하는 다른 영화 감독들이 나와서 Back to the Future라든가 구니스라든가 이래서 영화관에서 볼만한 큰 영화들, 기획 영화들이 많이 나오면서부터 다시 이제 영화관이 살아나기 시작했던 거거든요. 재밌는 거는 한국도 조금 차이는 있지만 거의 비슷한 결과를 밟았습니다. 육십 년대까지만 해도 한국 영화가 활황기였어요. 한국 영화의 황금기라고 할 정도로 관객이 미어 터지게끔 한국 영화 만들면은 장사가 잘 됐는데, 육십 년대에 도입된 텔레비전이 칠십 년대에 인기를 끌면서 한국도 똑같이 관객들이 극장으로 가는 발걸음을 끊고 집에서 텔레비전을 보는 시대가 열렸습니다. 칠십 년대, 팔십 년대에 사람들이 다 텔레비전만 보는 바람에 한국 영화가 극도의 침체기를 겪었습니다. 관객이 안 오니까 제작비를 제대로 드릴 수가 없고, 제작비를 제대로 드릴 수가 없으니까 양질의 영화를 만들 수가 없어가지고, 당시 영화 중에서도 물론 좋은 영화들이 없지는 않습니다만 대부분의 한국 영화는 많은 제작비를 들이지 않고 만들 수도 있는 에로 영화라든가 좀 말도 안 되게 웃기는 좀 코미디 영화라든가 이래서 약간 저질 영화를 만든다 이런 비난도 많이 받았었죠. 그런데 구십 년대부터 슬슬 새로운 영화 인력들이 한국 영화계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 중에서는 영화 마케팅을 하던 사람, 영화 제작부에서 프로듀싱을 준비하던 사람, 대학을 졸업해서 영화 아카데미에 가서 새로 영화에 대한 테크닉을 배운 다음에 새로운 한국 영화를 만들어 보겠다고 결심한 감독 지망생, 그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봉준호 감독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구십 년대 말 이천 년대에 걸쳐서 영화들을 계속 만들기 시작하죠. 다시 이천 년대부터 본격적으로 한국 영화의 르네상스가 시작이 돼서 천만 영화도 나오고, 기생충 같은 영화는 아시아 영화는 꿈도 못 꾸던 아카데미 영화상에서 엄청난 성과를 거뒀습니다. 이게 웬일입니까? 그 질병 때문에 한국은 물론 전 세계 영화계가 티비의 도전보다 심각하고 위협적인 상황을 맞게 됐다는 거 아닙니까? 그럼 다음 시간에는 한국을 비롯한 영화계, 세계 영화계 어떻게 이 어려운 상황을 극복할 것인가, 영화관과 영화산업은 살아남을 것인가를 가지고 다시 여러분 찾아뵐 테니까 잊지 말고 두 번째 영상도 꼭 봐주시고 좋아요, 구독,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see you next movie!
Breathe without you. When I leave you there, I can't wait to come back. I'll never leave this place. Oh, girl.